안녕하세요. K-ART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김남복입니다. 오늘은 우리 K-ART 성형외과가 어떤 점이 다르고 왜 우리 K-ART가 특별한가 하는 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K-ART만의 특별함, 종합적인 이마 문제의 개선입니다. 이마에서 시행하는 것은 거상뿐만 아니라 볼륨 수술, 눈썹뼈를 축소하는 그러한 문제, 또 아이홀뼈 돌출이 된 것을 해결하는 문제, 그리고 미간의 주름, 콧등의 주름, 이마의 주름, 또 눈썹의 위치, 높은 헤어라인을 낮추는 것, 이러한 종합적인 여러 가지를 고려하고 한꺼번에 해결하는 것이 좋겠지요. 바로 우리 K-ART에서는 이마의 모든 문제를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구상해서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증례를 통해서 그러한 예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은 헤어라인도 높고 이마 중앙에 고랑이 지고 눈썹뼈, 아이홀뼈가 돌출되고 미간의 찌푸림도 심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이것을 각기 나누어서 해결할 것이 아니라 오른쪽 사진에서처럼 볼륨 수술, 눈썹뼈 절삭술, 아이홀뼈 절삭술, 추미근 절제, 거기에 높은 헤어라인은 이마 축소까지 한꺼번에 시행해서 이것을 종합적으로 해결할 수 있겠습니다. 이와 같이 이마의 여러 가지 요소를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한 번에 해결하는 것이 우리 K-ART 성형외과의 또 다른 특별함이 되겠습니다.